그냥 각성 먼저 써버렸어. 웬만하면 전진에 죽선 공버프 받고 한 방 쓰고 하는 게 낫지.
오, 이카론 입장권, 개꿀.
<clears throat> 마살형님 먼저?
제가 먼저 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돌진가요?
잠시만.
오, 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.
와, 이걸 끊는다고?
기가 막혔다. 들어갑니다. 제발. 노프리.
영 크레이터스. 아, 발.
찍어요.
버프 들어갔고, 회오리 소환됐어요.
그래.
회오리.
오케이. 한번 인파이터 쪽 두 개, 인파 두 개 같아요. 두 번, 두 개 겹쳐져 있고, 찍고, 쓸 것 같아요.
네. <clears throat> 버프 들어갔어요.
네. 저도 끝나기 전에 이동할 것 같기도 하고.
버프 들어가고, 저희 내성 없어요.
네. 지진 나오고. 제발, 가기 전, 쓰기 전에 가라. 저희 빠질게요, 그냥 안전빵으로.
와, 순복 풀 돌아와서 사람.
먹고.
다음에 그냥 3법을 들어갈게요.
<laughs> 종일형님, 어우, 절대 넘어오지 마세요.
오케이. 들어갈게요.
<laughs> 배마 좋은데, 왜? 어휴, 이거 마살 형님이 먼저 깔아주실래요?
네. 올라왔어요.
네. 쫄 터져요, 터져요. 뭐야, 오.
어그로 끌렸어요.
아, 몸롤.
3도 3점. 또 들어가세요.
형 오늘 와이파이 안 들어온다는데요? 개꿀 아닙니까?
네, 자유의 날이구만.
아, PC방에 나갈까? 알바도 못했는데?
그럼 당연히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알바도 못했는데, 씨.
네, 밑에 쫄 제가 정리할게요.
인파 없는 것 같아요. 몇 번째지?
이제 좀 있으면 쓸 거예요.
네.
롤은 한번 한 타임 알아서 해야 돼요.
쫄.
오케이. 썼어요.
쫄 나왔어요. 인파가 일단 터뜨릴게요. 쾅.
콩콩.
롤. 딜롤. 저주 이제 풀려요.
아, 이거.
롤. 몸.
아, 뭐야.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, 방금.
그래. 이제 나오고.
지진. 전 위쪽으로 빼놨어요.
쾅. 한 번. 두 번.
두 개 겹쳐 있어요.
예. 세 번. 써요. <clears throat>
그리고,
쾅.
콩콩.
오. 롤 뒤에 거.
롤. 버프 들어감.
돌진.
롤. 11시. 받는 중. 네, 빠질게요, 저.
저희 만능약 있어서 그냥 맞으면서 할게요.
지진 안 나왔죠.
예.
네, 아직.
봤어요.
아, 이거 뭐 멀리.
아니, 배마에서 인파로 넘어온다고 <laughs> 하시는 분 하니까 다
어, 네, 형님.
그치.
넘어오지 말라고 하시네.
심지어 4개 달렸어.
어, 장난 아닌데요?
근데 타격감은 진짜 좋은데, 인파이터.
아니, 반수는 것 같은데?
인파이터 하다가 다른 거 하면은, 소리가 왜 이래?
이게 3, 4, 5.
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때리는 맛이 없다 해야 되나?
아, 이게 회복약을 들고 오면 또 포션을 안 쓴단 말이야.
해공이 나아요, 차라리.
허수아비 깔아주고, 쿵쿵, 쿵.
예, 잠시만요. 제가 지금 깎게요. 잘릴 수 있어요. 안 잘려.
버프 들어갔어요.
몰빵 그냥.
예. 아, 가자!
3버블.
0.2초! 아.
쫄랐어요. 좋아요.
저 노크리.
데미지 잘 나오네.
이번 판 다 노크리.
아, 네!
오케이. 쫄 지워졌고.
와, 죽을 뻔했다.
나이스.
버프 들어감.
방어막 들어갔는데 방어막 바로 증발했네.
그치.
대원은 저거 3개 섞이면 죽는단 말이에요.
방어막은 근데 반응
안 보인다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아,
기준이라 보호막이.
지진 안 썼죠? 이 친구.
네.
쓰네요. 오케이.
이게 쓰네요. 버프 들어갔어요.
예. 한 번, 쫄. 두 번, 돌진.
이거 쫄장에다가 허수아비 깔아놓을게요.
예.
확인.
쫄 때문에 아직 안 들어갈게요.
어?
끌렸어요?
어? 나 저주 잠깐만. 좀 빠른 거 아니냐? 저 좀 빠른 거 같은데. 난 살았네.
롤.
오케이.
버프 들어갔고,
오케이. 허수아비 인식해라. 인식했어요. 롤.
롤.
이거 허수아비 큰 그림인가요? 혹시?
돌진.
리얼 큰데.
까비. 황.
쿵쿵.
롤. 몸.
저 만화 한 번만 주세요.
돌진.
와서 날 건데.
이제 넘어져요? 이거 뭐야.